이승주 기자, 슬플 때 사랑한다가 최근 화제의 드라마로 떠오르고 있다. 진짜 사랑을 찾기 위한 남녀의 격정 멜로라는 티이틀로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쟁쟁한 주말 드라마를 제치고 첫 방송부터 10.5%라는 시청률로 시작한 것. 슬플 때 사랑한다가 화제로 떠오를 수 있었던 데에는 극본을 집필하고 있는 송정림 작가의 힘이 컸다. 28일 송정림 작가는 최근 서사가 강한 한 권의 연애 소설을 읽는 느낌으로 시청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드라마에 대한 소감을 내비쳤다. MBC 주말 드라마 슬플 때 사랑한다. 그가 집필을 맡고 있는 MBC 주말 드라마 슬플 때 사랑한다 극본 송정림, 연출 최희섭, 유범상, 제작 DKE. 헬로 콘텐츠는 1999년 일본 TBC에서 방영된 노지마 신지 작가의 아름다운 사람을 정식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사랑은 흔하나 진짜 사랑은 힘든 시대의 진정한 사랑을 찾아가는 남녀의 격정 멜로드라마. 그는 노지마 신지 작가의 아름다운 사람을 리메이크하게 된 배경으로 사랑 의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원작만의 매력이 있었다 고 설명하며 상대의 모습에 집착하는 인물을 통해 영혼의 아름다움을 보는 사람들의 사랑을 그리고 싶었다 라고 집필 의도를 밝혔다. 이어 송 작가는 원작을 보고 내가 평소 갖고 있던 주제의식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서사에 매혹됐고 정식 절차를 밟아 원작을 구매했다 며 제2창작물로 각색 후 시놉시스를 저작, 등록하고 오랫동안 작품을 준비해왔다 고 설명했다. 원작과의 차이점에 대한 질문에 송 작가는 슬플 때 사랑한다는 사건이 아닌 사랑의 감정을 따라 가는 드라마라며 첫 번째 사랑에 실패 한 사람들이 두 번째 다가온 사랑을 어떻게 피워낼 것인가에 중점을 두고 드라마를 각색했다 고 말했다. 이어 사랑이 힘든 것은 결국 감정 때문이라며 기쁘고 잘 나갈 때 사랑하기는 쉽지만 아프고 슬플 때 사랑하긴 어렵다. 눈에 비친 모습만이 아니라 가련한 영혼까지 품는 사랑의 의미를 작품에 담아보려 한다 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극중 다양한 꽃들과 여러 꽃말들이 서사의 메타포를 이루고 있다 며 처음 촬영을 시작할 때는 내리는 비가 다 얼어붙을 정도로 혹한 위 겨울이었지만 이제 곧 꽃들이 피어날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도 꽃 피는 봄이 다가오기를 바란다 고 덧붙이며 마무리했다. 한편 송정림 작가는 198 9년 라디오 청소년 1일 드라마 청소년 극장 위 집필로 데뷔했다. 이후 드라마 여자의 비밀, 미스 아줌마, 녹색마차 등과 도서 참 좋은 당신을 만났습니다. 사, 나, 열심히 살고 있는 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거니 등을 집필하 면서 드라마에서는 매력 있는 여성 캐릭터를 그려내고 책으로는 독자들에게 힐링과 위로를 선사했다. 현재 송정림 작가는 MBC 주말 특별기획 슬플 때 사랑한다 를 집필하고 있으며 슬플 때 사랑한다 는 매주 토요일 밤 9시 5분 방송된다. 추천기사 세븐틴 리 최대 음악 페스 티벌 서머 소닉 2019 참여 HD 포토 유키카 YUKIKA 부끄러워요 M카운트다운 HD 포토 유키카 YUKIKA 봄의 요정 M카 운트다운 HD 포토 유키카 YUKIKA 엠카 첫 출근 M카운트다운 김성 원 정영주 아들과 함께한 일상 네 유일무이한 왼수 HD 포토 유키카 Y UKIKA 머리부터 발끝까지 lovely M카운트다운 HD 포토 유키카 YUKI KA 체리 같은 상큼함 M카운트다운 크레타 컬투 김태균 서울시의 미세먼지 마스크 5만 개 기부 여성 쇼핑몰 마리마 캣 신상품 판매 소식에 서버 다운 최 대한 빨리 복구하겠다. 정겨운 김우림 부 명절맞이 본가 방문 시아버지 너희 보 행복하고 원더우먼 갤 가돗주 연애 영화.